번아웃이라는 이 이름을 우리는 이미 많이 접했죠. 이 용어에 대해서. 말 그대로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냐면 다 불타고 나서 하얗게 남은 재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번아웃이 찾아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어떤 정서적 의지나 에너지도 남아있지 않은 고갈된 상태, 이것이 이제 번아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주제는 작년에 드림플러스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이거 또 해도 되나? 그런데 또 한 번 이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9월 한 달간 이야기를 나누려고 한 의도는 무엇이냐면 번아웃 증상의 특징 때문이에요. 어떤 질병 같은 경우는 한번 병을 앓고 나면 다시는 그 병을 앓지 않게 할 면역력을 주기도 하지만 번아웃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한번 번아웃을 앓았던 사람은 번아웃에 더욱더 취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번아웃을 앓으면 반복해서 탈진 증상을 앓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국인을 대상으로 번아웃 증후군을 한번 조사해 보았어요. 10명 중에 몇 명이 한국인들은 번아웃을 앓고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몇 명일 것 같으세요? 대한민국은 늘 이런 거 전 세계 1위잖아요. 번아웃도 1위 했어요. 아, 네, 큰일 났어요 이거. 안타까운 다이나믹 코리아. 10명 중에 7명이 번아웃 증상을 앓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지금 드림플러스에 오신 분들 중에 약 70%의 분들도 이 번아웃 증상을 앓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번아웃 수치를 보이는 나라이기도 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번아웃을 앓았던 사람들이 주로 40대였다고 해요. 최소 10년 이상 사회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번아웃 증상을 앓았다면 대한민국 사회의 현재 모습은 어떠하냐? 10대 청소년 시절 때부터 번아웃 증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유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죠. 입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청소년기 때부터 대한민국의 많은 학생들이 이제 탈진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고, 20대, 30대가 되면 정점을 찍는 현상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중년기라든지 아니면 노년기에 이른 사람들에게 이제 번아웃 증상이 일어난다면 우리나라는 약 40% 이상이 20, 30대 때 번아웃 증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출발선에 섰을 때 이미 대한민국의 많은 젊은이들과 많은 사람들이 번아웃으로 고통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마음속으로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올 한 해 잘 보내고 계십니까? 벌써 9월입니다.
4달 뒤면 2025년도 끝납니다. 아니 목사님, 기분 좋게 왔는데 왜 우울한 얘기, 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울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보낸 하루하루에 대해서 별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하시는 일마다 잘 되고 계신가요? 그리고 계획하셨던 일들 잘 이루고 계신가요? 1월에 세웠던 계획이 무엇이든지도 모른 채 9월을 맞이하고 계신 분들도 이 자리에 혹시 계십니까? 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를 포함한 내용인데, 번아웃하면 뭘 했다고 또 힘들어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도 있으십니까? 그런데 원하건 원치 않건 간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 번아웃의 현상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최근에 저는 이런 고민을 했어요. 저는 이제 목사인지라 많은 분들을 만나는데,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성도님이건 아니면 우리 성도님들이 소개해 주시는 분이건 목사 만나자고 하는 건 둘 중에 하나거든요. 매우 기쁘거나 매우 슬프거나예요. 보통 때는 목사를 안 만나려고 합니다. 거의 이제 극과 극의 상황에서 이제 목사를 찾아요. 그러면 이제 수치상, 통계상 매우 슬플 때가 더 많은 거죠. 보통은 매우 기쁠 때는 친한 분들을 만나고 이제 매우 슬플 때를 저를 초대해 주시거든요. 이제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통상적인 이야기는 다 알고 있어요. 힘들면 쉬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이야기를 권하면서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질문이 하나 있다라는 거죠. 쉰다고 진짜 나아질까? 쉬면 이 번아웃이 사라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올 여름 힘든 일을 겪는 분들과 함께 대화하면서 지속적으로 제 안에도 찾아왔던 질문입니다. 그러던 중에 제 내면 가운데 새로운 생각이 불쑥 올라왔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강해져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가 만나는 분들이 더욱더 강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건강해져야겠다. 왜냐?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쉴 새 없이 찾아오는 번아웃에 우리들의 인생의 주도권을 다 내어준 채 우리들의 삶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후회와 아쉬움으로 가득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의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운동, 영양, 휴식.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 이제 유튜브에 남다 보니까 우리 교회 한 성도님이 저한테 이제 메시지를 주셨어요. 목사님, 그분은 이제 운동을 가르치시는 분이거든요. 딱 봐도 상태가 안 좋아 보였나 봐요, 제가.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날 만나자고 이제 메시지를 보내신 거예요. 운동이 너무 중요하죠. 심폐지구력이 안 중요하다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잘 달려야죠. 저도 열심히 뛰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잘 안 돼요. 휴식도 너무 중요하죠. 영양도 너무 중요하죠. 이렇게 이 세 가지를 잘 갖춰서 우리들의 육체 건강함을 이루면 당연히 번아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것은 육체의 건강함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게 아니라 우리 내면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새로운 관점입니다. 왜 새로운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 드림플러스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의 삶에 곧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너무나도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내면을 더욱더 건강하게 하고 강하게 하는 그 새로운 관점은 무엇인가? 오늘 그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새로운 관점은 무엇이냐면 주변 사람들을 향한 새로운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우리가 새롭게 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원하건 원하시지 않건 간에 미디어와 소셜 네트워크의 발달 때문에 주변 사람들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SNS 다 하시죠. 그리고 미디어를 통해서 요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실 것입니다. 특히 한국 사회는 유행이 빨라요. 저는 이거 개인의 취향을 이야기하면 좀 그런데, 여러분 라부부 아세요? 그게 이뻐? <laughs> 저는 라부부에 열광하는 걸 보면서 또 상처받으면 교회 안 나올라. 지하철 한번 탔는데 난리 났어요. 저는 라부부 랜드에 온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하나 빵 터지면 난리 나는 거예요. 다 같이 막 라부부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케데헌 굿즈 나오면 또 대한민국 다 뒤집히는 거죠. 난리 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러한 유행의 빠른 특성이 빛만 있는 게 아니죠. 그림자도 있는 거죠. 그게 무엇이냐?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너무 많이 살피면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한국 사회의 특징이 가져오는 안타까운 면이 무엇이냐면, 주변 사람들을 너무 많이 의식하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어떤 나쁜 습관이 생기느냐? 비교.
비교야말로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전염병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옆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과 나를 비교할 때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갖는 오해는 무엇이냐면, 그들은 늘 행복하고 그들에게는 별다른 문제가 없는데 나는 늘 행복하지 않고 나에게는 제법 큰 문제가 있다라는 오해입니다. 여러분, 그건 오해예요. 대표적으로 SNS에 올라오는 누군가의 행복한 그 모습은 그 사람의 일상이 아닌 그 사람의 행복하고 멋진 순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또는 왜 내 인생만 이렇게 꼬일까? 하는 생각이 들 때마다 평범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부인할 수 없는 이 진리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냐? 알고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인생의 시련을 겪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도 나도 크고 작은 인생의 시련을 겪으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도 나도 어떤 순간에는 멋지고 어떤 순간에는 아름답고 어떤 순간에는 빛날 뿐인 거죠. 그러나 우리들의 삶의 여정은 사실은 행복한 순간보다 더 많은 때는 크고 작은 시련의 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욥기라는 성경이 있어요. 욥기라는 성경을 보면 이유를 알지 못한 채 인생의 고난을 마주한 사람의 삶을 그리는 성경인데, 그 욥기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해주는데, 제가 욥기 5장 7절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게요. 사람은, 야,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니죠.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라는 이 말씀, 자막을 한번 고정해 주시겠어요? 야, 고난에 대해서 적은 성경 아니랄까봐 이렇게도 비관적으로 적을 수 있는가? 사람이 태어났는데 그 태어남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고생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불꽃이 타오르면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모든 인생의 방향은 시련과 역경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인 거죠. 이게 삶인 거죠. 늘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제 제가 섬기는 교회의 한 성도님과 함께, 그리고 그 성도님을 같이 축복하기 위해서 모이는 모임이 있었어요. 같이 짧게 예배를 드리고 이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약 3년 정도 우울증을 앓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선하고 밝아 보이시고, 그리고 그분이 살아가는 모습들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지난 3년 넘는 시간 동안 우울증을 앓아오시면서 이제 일해온 여정을 들려주시더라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동의하시겠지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이 우울증을 앓았지만 그분도 생활하기 위해서는 또 돈을 버셔야죠. 그래서 이제 일을 해오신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했어요. 왜냐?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분도 우리 모든 사람들도 다 인생의 크고 작은 시련을 겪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출세를 너무 빨리 해서 고민이고 고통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저를 다 부러워해요. 근데 저는 무서워요. 빨리 올라갔기 때문에 왠지 빨리 내려올 것 같아요 라는 불안감 때문에 어려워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주변 친구들을 바라볼 때 나만 너무 느리게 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급함이 더 커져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laughs> 너무 많이 가져서 이제는 돈 쓰는 재미가 없다고 말한 분들도 계셨어요. 충격이었어요. 근데 약간 부럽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는 뭘 사도 별 감흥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목사님 진짜 저 열심히 살았거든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마다 잘 안 돼요. 너무 힘들어요. 저도 좀 누려봤으면 좋겠고 저도 좀 가져봤으면 좋겠는데 왠지 저만 인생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늘 행복한 사람도 없고 나만 불행한 것도 아니다라는 것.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혹시나 그 사람의 어떠한 모습이 나를 왠지 불행하게 만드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 관점은 이제 벗어버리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들도 나와 같이 크고 작은 시련을 겪으며 살아가는 동일한 사람이다라는 것. 그 새로운 관점이 여러분에게 필요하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우리 내면을 더욱더 건강하게 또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새로운 관점은 무엇이냐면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지 않는 관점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패배의 경험도 있으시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패배를 딛고 지금까지 살아오셨어요. 그 증거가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거죠. 인생의 허무함에 대해서 말했던 솔로몬이라는 지혜자가 살아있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구절이 있는데, 이번에는 전도서 9장 4절 말씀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말씀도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즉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라는 이 말씀. 야, 약간 씁쓸한 미소를 짓게 하지만, 그러나 솔로몬이 내린 결론은 이거예요. 살아있는 것이, 그러니까 산 개가 죽어있는 상태에 빠져있는 사자보다 훨씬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우리 자신에게도 할 수 있는 칭찬이자 응원인 것이죠. 지금까지 살아있다라는 것이 훌륭하고 대견한 거죠. 여러분 한 주간 만만치 않으셨죠? 아유, 저도 만만치 않았어요. 그러면서 그 시간을 겪으면서 우리는 지금까지 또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와 있는 거죠. 저는 목사여가지고 결혼 주례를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여러분 결혼식 자주 가세요? 전 결혼식 자주 가기도 하고 주례할 때도 많은데, 저는 결혼식 가면 사실 제 눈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신랑 신부가 아니에요. 신부, 아름답죠. 신랑 멋있죠. 그런데 그분들보다는 그들을 키운 부모님이 제 눈에는 가장 많이 들어와요. 얼마나 애쓰셨을까? 그 어린 아이 때부터 키워서 양육해서 장성한 성인에 이르게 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기까지 얼마나 많이 울고 얼마나 많이 수고하고 애쓰셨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혼자 이제 부모님을 봐요. 그러다가 또 울면 안 되니까 마음을 추스리는데, 저는 여러분도 동일한 마음으로 이제 뵙습니다. 저는 목사인지라 어떤 책임감이 있냐면, 여러분들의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토요일 날 오후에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과 동시에 얼마나 쉽지 않은 한 주를 보내셨을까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하게 대하지 마세요. 잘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신 것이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죠. 여러분들의 하루를 평범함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시고요. 저도 마음이 아파 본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의 아픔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공감하는 바가 있는데, 되돌아보면 제가 저를 아프게 했던 것 같아요. 스스로에 대해서 늘 불만족스럽다 보니까 제가 했던 그 반복되는 대사가 있어요.
아쉽다라는 거, 제 스스로에게 아, 아쉽다. 그러니까 퇴근길에 차에서 혼자 저한테 하는 말이 아쉽다였어요. 그리고 아, 이것밖에 못하나? 라는 말 저한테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무서운 건 뭔 줄 아세요? 나한테 자주 하는 말은 내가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한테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지 않는데 제가 사랑하고 제가 친밀하게 대하는 후배들한테도 아쉽다, 이것밖에 못하나 라는 말을 막 하게 되는 거예요. 미안해요. 근데 저한테는 더 많이 했어요. 그리고 또 저한테 습관적으로 했던 대사가 있어요. 왜 나는 더 잘하지 못할까? 그렇게 한 주 한 주를 보내면서 이제 지금까지 저도 살아온 거죠. 그래서 오늘 드림플러스에 오면서 <laughs> 차에서 저한테 이전과는 다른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게 뭐냐면, 이번 한 주도 수고했다. 마음은 별로 내키지 않지만 잘했다라는 말도 해줬어요. 여러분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이 필요해요. 여러분에 대해서 과소평가하는 관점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 또 하나의 세 번째 관점은 무엇이냐면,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않는 관점도 필요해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내면을 건강하게 하고 또 강하게 해줄 관점인데, 목표를 높이 설정하고요. 그리고 하루하루를 빼곡한 계획으로 채워넣는 이유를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기 때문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살을 좀 빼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미식가는 아니고 대식가예요. 물론 이따가 피자 먹을 때 저는 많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런닝을 하는데, 런닝 하다 보면은 제일 열받을 때가 뭐냐면, 이제 마음속으로 목표를 정하잖아요. 오늘은 내가 10km를 반드시 뛰리라. 그럼 7km 되는 구간에 이제 스스로에 대한 타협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나는 아직 오늘 하루 일정이 많이 남았는데 여기서 힘을 다 쏟아버리면 나는 목사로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할 수 없는데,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멈추면 이제 열이 막 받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 주에 드림플러스를 준비하면서 알게 됐어요. 내가 10km를 뛸 수 있는 체력이 아직 못 되는데 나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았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슈퍼맨이 아닌데 슈퍼맨인 것처럼 인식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너무 괴롭게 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영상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보고 남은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laughs> 너무 초라하고 <laughs> 지겨워.
나한테 남은 날이 너무 길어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할머니, 나 너무 쓰레기 같아.
사슴이 사자 피해 도망치면 쓰레기야. 소라게가 잡아먹힐까 봐 숨으면 겁쟁이야. 다 살려고 싸우는 거잖아. 미지도 살려고 숨은 거야. 암만 모냥 빠지고 지저분해 보여도 살자고 하는 짓은 다 용감한 거야.
할머니.
참 어른다운 할머니의 말씀이시죠. 저거 보다가 울었어요. <laughs> 사슴이 사자 피해 도망치면 쓰레기야? 소라게가 잡아먹힐까봐 숨으면 겁쟁이야? 다 살려고 숨은 거잖아. 암만 모양 빠지고 지저분해 보여도 살자고 하는 것은 다 용감한 거야. 이 영상이 제 마음에 남은 이유가 뭐냐면, 이걸 보면서 내가 그동안 나를 잘 몰랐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나는 사슴이었는데 사자인 줄 알았고, 나는 소라게였는데 소라게는 숨어야 살 수 있는데 강한 척 이빨을 드러내며 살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암만 모양 빠지고 지저분해 보여도 살자고 하는 것은 다 용감한 거야 라는 저 할머니의 말씀이 저한테도 깊은 울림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맹수를 만나면 살기 위해서 사슴은 도망가야 되죠. 근데 사슴 본연의 아름다움이 있고요. 소라게가 별거 없어 보여도 바다는 소라게가 필요하기 때문에 소라게가 여전히 생존해 있겠죠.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굳이 과대평가하지 않아도 우리의 존재 자체만으로 주는 어떠한 아름다움이 있고요, 우리의 본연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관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슴도 소라게도 위험할 때는 도망쳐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힘으로 안 될 때는 도망가야 돼요.
제가 드림플러스를 섬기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좀 이렇게 트렌디한 것들을 저한테 보라고 그렇게 많이 추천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귀멸의 칼날을 봤어요. <laughs> 귀멸의 칼날이 제일 핫한데 목사님 드림플러스 하는 분이 이런 거 안 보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귀멸의 칼날을 봤어요. 아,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제 귀멸의 칼날을 보다 보니까 유튜브에 뜨는 알고리즘 중에 갑자기 미야모토 무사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 친일파는 아닙니다. 그 미야모토 무사시가 어떤 사람이냐면, 그 사람이 쓴 책 중에 제가 본 책은 이제 오륜서라는 책이 있거든요. 약간 좀 지극히 현실적이고 잔인한 맥락도 있지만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읽는 책이에요. 근데 이 미야모토 무사시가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60번 싸워서 한 번도 안 졌대요. 칼 들고 뭐 여기 계신 분들은 칼싸움 안 해보셔서 아무런 감흥이 없겠지만 아무튼 대단한 거래요. 근데 미야모토 무사시의 특징이 있대요. 안 될 것 같으면 도망쳤다고 하더라고요. 힘을 키워서 다시 그 적을 쓰러뜨렸대요. 저는 그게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도망가는 거 비겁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강해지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옵션 중에 하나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만 도망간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마지막 네 번째 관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도망치라라는 것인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관점이 있는 사람은 다른 곳으로 도망가지 않아요. 하나님께 도망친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57편 1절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읽어드릴게요. 시편 57편 1절 말씀인데요. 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러 왔습니다. 나는 어려움이 다 지나갈 때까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피하겠습니다. 라는 이 말씀, 이거 누가 썼게요? 다윗. 다윗 하면 여러분들은 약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다윗 엄청 강한 사람이었어요. 골리앗을 이겼잖아요. 그리고 다윗은 10년 동안 한 나라의 왕이 자기를 살해하려고 집요하게 추적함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2대 왕이 된 사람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하느냐? 내가 주께 피하러 왔습니다. 나는 어려움이 다 지나갈 때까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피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더라고요. 다윗의 강함은 어디에서 왔을까? 힘든 순간 하나님께 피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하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힘든 순간이 오면 그 어려움이 다 지나갈 때까지 하나님께 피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강하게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강하게 해주시면 어떻게 되느냐? 도망쳤던 그곳에 여러분들은 다시 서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혼자 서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서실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강함이 되실 것입니다. 그 축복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여러분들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